2016년 겨울 훈련 집회 에스겔서 5번 메시지에 왔습니다. 제목은 독수리의 날개와 사람의 손과 송아지의 발입니다. 이 메시지 5번은 일반적인 주님 안에서의 움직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메시지 5번을 이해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메시지 1번부터 4번까지의 이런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2016년 메시지 1번에서 가장 중요한 이상이라는 단어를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이상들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맑은 하늘, 창공이 열릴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위에 맑은 창공, 하늘이 열릴 때에 우리는 계시를 통하여 하늘에 속한 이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 회복 안에 믿는 이라면 우리는 이러한 하늘에 속한 이상들을 반드시 보아야 합니다. 이 이상들을 볼 때에 우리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이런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인도하고 지시하고 행동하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이상들을 볼 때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고, 또한 하나님의 경륜의 노선 안에서 지켜지며 이런 하나님의 경륜에 의해서 통제받는 이기는 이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메시지 1번에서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하늘에 속한 이상을 새롭게 보여주십시오. 그리하여 당신의 갈망과 당신의 목적을 성취하는 믿는 이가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메시지 2번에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역사는 바로 바람과 구름과 불과 호박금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역사, 곧 첫 번째 이 바람은 우리의 영적인 생활의 전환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날 이런 큰 영적인 폭풍이 불어올 때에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게 되었고, 또한 주님의 생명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주님의 구속을 받고 거듭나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또한 어느 날 큰 영적인 폭풍이 불어올 때 우리는 종파로부터 벗어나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갈망을 이루는 주의 회복 안으로 들어오게 한 모든 것들이 환경을 통하여 불어온 영적인 폭풍들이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에게 구름이 있습니다. 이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태움이 있습니다. 이 불태움은 하나님 위에 모든 것들을 다 불태우는 것이고 결국 나는 허물어지고 나는 사라지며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만 남아있는 사람이 되어서 결국 우리는 호박금, 곧 구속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게 될 것이고 어린 양 하나님을 표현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메시지 3번에서 우리는 네 생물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네 생물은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얼굴 표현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네 생물은 바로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고 또한 하나님의 모양이 아닌 사람의 모양을 또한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얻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살아있고 사람의 모양을 지닌 예수님과 같이 인간적이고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가장 영적인 사람은 가장 인간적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네 생물, 사람의 얼굴의 표현을 가져야 합니까? 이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고 사람이 하나님을 표현하며 사람이 원수를 패배시키고 사람이 하나님의 왕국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는 수단이고 하나님의 움직임의 수단이며 하나님의 행정의 수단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은 살아있고 또한 사람의 모양을 지닌 사람을 얻으셔야 합니다. 메시지 4번은 이러한 살아있는 생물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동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동력은 우리에게 8가지 방면에 있어서 우리를 전진하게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네 생물의 동력 안에 있다면 우리는 돌이키지 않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동력 안에 있다면 우리는 번개와 같이 빨리 움직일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동력 안에 있다면 하나님의 표현과 움직임과 행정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과 우리 교회 생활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가 네 생물의 동력 안에 있다면 능력과 충격력을 갖고 달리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가 동력 안에 있다면 서로 사랑하고 돌보는 목양과 교통과 조율에 의한 건축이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우리에게 네 생물의 이러한 동력이 있다면 하나님의 갈망과 목적을 이루는 아름다운 행함이 우리의 교회 생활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우리 안에 동력이 있다면 신약의 축복을 여는 맞는 열쇠가 무엇인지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우리가 동력 안에 있다면 교회를 건축하는 생명 맥박이 우리 가운데서 생생하게 신선하게 살아있는 방식으로 뛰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메시지 5번에 왔습니다. 메시지 5번은 이러한 네 생물의 동력이 있다면 우리에게 일반적인 움직임인 독수리의 날개와 사람의 손과 이런 송아지의 이런 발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독수리의 날개에 있어서 이 날개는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힘은 첫 번째 우리로 움직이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독수리의 날개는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힘을 통하여 우리를 덮기 위한 것입니다. 먼저 움직이기 위한 것은 우리 자신의 행함, 움직임이 아닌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힘에 의해 움직이고 행하고 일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님의 은혜와 부활 능력과 생명의 능력에 의해서 움직이고 행하고 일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독수리의 날개는 우리를 덮는 것으로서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참되게 숨을 수 있는 장소가 되시는 주님의 은혜임을 찬양합니다. 이제 두 번째 이 사람의 손은 바로 사람의 의무를 다하는 것, 합당한 사람의 생활로 먹고 자고 공부하고 일하고 합당한 부모, 합당한 자녀, 합당한 남편, 합당한 이런 지체로서 정상적인 사람의 생활을 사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온 땅 세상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은 다만 사람의 손만 있고 독수리의 날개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종교인들은 오직 독수리의 날개만 갖고 있고 천사 같지만 사람의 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이 사람의 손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의 손이 우리에게 합당한 예수님 같은 인성을 따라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세 번째, 송아지의 발은 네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곧은 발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음이죠. 두 번째는 갈라져 있습니다. 그것은 분별을 뜻하죠. 세 번째는 광낸 구리같이 빛납니다. 네 번째는 송아지입니다. 소가 아닌 아주 살아있고 신선하고 활력이 가득한, 심지어 생명 안에서 뛰고 있는 송아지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송아지의 발로 행해야 되는데 이 발은 바로 곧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곧은 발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행함과 관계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자의 발이 갈고리 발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자의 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사람의 발은 좋기는 하지만 곱지 않습니다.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거짓말이 많습니까? 사람들의 본성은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송아지의 발은 바로 솔직하고 정직하고 신실하고 성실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면 예요, 아니면 아니라고 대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곧은 발을 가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진리를 행할 때에 참되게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고 이러한 말씀이 우리 안에서 운행하고 역사할 때에 우리는 곧은 발을 갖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송아지 발에 갈라져 있습니다. 이것은 분별을 말한다고 이야기했죠. 우리가 이런 송아지의 발이신 그리스도를 누린다면 우리는 종교와 윤리와 그리스도와 차이점을 알게 될 것입니다. 즉 종교와 그리스도가 무엇인지를 분별하게 될 것이고, 죽음과 생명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것이고, 그름과 옳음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것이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들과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분별할 것입니다. 심지어 세상에 속한 것들과 혼합된 것들과 영에 속한 것을 구분하게 될 것입니다. 육과 혼과 영의 분별이 있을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 송아지의 발은 광낸 구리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에 의해서 시험받고 태워지는 행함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 될 것이고, 다른 사람들을 깨우치고 이러한 신성한 생명 안으로 들어오도록 이끄는 빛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송아지는 바로 생명 안에서 뛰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으로 충만한, 신선하고 젊고 활발하고 살아있는 이런 송아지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움직임임을 찬양합니다. 그러므로 이 메시지 5번의 독수리의 날개와 사람의 손과 송아지의 발을 볼 때 이 독수리의 날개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이야기하고 사람의 손과 송아지의 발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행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독수리의 날개와 사람의 손을 가진 삶이 필요하고 송아지의 곧은 발을 가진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개요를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자 1번은 독수리의 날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독수리의 날개를 이야기할 때마다 우리에게 적용되고 우리의 은혜가 된 그리스도의 부활 능력, 곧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로마자 2번은 사람의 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모든 면에서 사람처럼 일해야 함을 상징하고 있고, 로마자 3번은 송아지의 발입니다. 이러한 송아지의 발의 영적인 의미는 우리가 곧은 발을 가진 송아지처럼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구부러진 사람의 발에 따라서가 아니라, 혹은 독수리의 발톱처럼 날카로운 발이 아니라, 사자의 이런 발톱이 아니라 송아지의 발을 가지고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로마자 4번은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기 위해 조율될 수 있고 결국 단체적인 한 실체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독수리의 날개와 사람의 손과 송아지의 발로 살고 행한다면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는 단체적인 한 실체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경륜을 성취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자 1번의 이 독수리의 날개에서 A번 독수리는 바로 능력의 영인 그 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B번에서 우리는 출애굽기 19장 4절을 볼 때에 이 독수리의 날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이후로 광야에서 줄곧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을 인도하고 이끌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은혜가 충만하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0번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취한다면 우리의 청춘이 독수리처럼 새롭게 될 것입니다. 독수리처럼 새롭게 되기 원하고 이러한 능력인 독수리의 날개를 체험하기 원한다면 D번 우리는 여호와를 앙망해야 합니다. 앙망한다는 것은 먼저 우리 자신을 멈추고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과 인격을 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한다면 새롭게 되고 힘을 얻어 땅에 속한 모든 자들을 초월하여 하늘로 높이 솟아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님들, 2번에서 우리의 어떠함과 우리의 하는 일은 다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F번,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움직일 것이고 또한 우리를 덮으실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는 우리가 움직이기 위한 능력이 될 것이고 주님의 이러한 또한 능력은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참되게 숨는 장소로서 제공할 것입니다. 로마자 2번에 이 사람의 손에 있어서 A번은 바울의 본입니다. 바울은 독수리의 날개를 체험했을지라도 여전히 그의 생활에서 매우 인간적이었음을 서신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럴 뿐만이 아니라 바울 형제님은 인간적인 방식을 취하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B번에서 우리도 은혜의 날개와 인간적인 방식으로 하나님과 협력하는 이러한 사람의 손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람의 손이 되기 원한다면 C번 가장 높은 인성을 가져야 합니다. 가장 높은 인성이 무엇입니까? 신성이 우리의 인생에 더해진 것이고 인간의 미덕들 안에서 신성한 속성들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곧 이것이 D번에 그리스도의 인성을 우리의 인성 안에서 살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2번에 예수님같이 인간적인 방식으로 우리가 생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같이 인간적인 방식으로 생활한다면, 산다면 주님은 우리 안에서 매우 인간적인 방식으로 사시고 행동하시고 일하시는 것이 F번의 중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G번에서 오늘날 그 영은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된 인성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H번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영을 예수님의 영으로 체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영 안에는 하나님의 신성한 요소가 있고 예수님의 영 안에는 그분의 인간 생활과 죽음의 고난의 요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로마서 3번 송아지의 발에는 네 가지의 특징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는 고점, 두 번째는 갈라져 있습니다. 분별이죠. 세 번째는 광낸 구리같이 빛남입니다. 네 번째는 송아지로서 생명 안에서 뛰고 신선함과 살아있음과 활력이 가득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산다면 우리는 항상 새롭고 신선하며 우리 안에 늙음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곧은 진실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될 것이고, 또한 우리는 지식과 분별력이신 그리스도를 가짐으로써 이것이 생명인가 죽음인가를 분별함으로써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살아낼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가 이렇게 살아낸다면 광냉 구리같이 빛남으로써 모든 어둠을 이 땅에서 다 불태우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송아지가 됩시다. 송아지처럼 생명 안에서 뛰고 신선하고 살아있고 활력이 가득하고 젊어서 우리 안에 늙음이 전혀 없는 교회 생활을 2017년도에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런 독수리의 날개와 사람의 손과 송아지의 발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하기 위한 단체적인 한 실체로서 하나님의 경륜을 수행할 것이고 하나님의 경륜을 성취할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